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탄도 조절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공을 낮게 치거나 높이 치거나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연습장에 가서 그냥 의미 없이 그냥 노동만 하는 분들, 계속 그냥 공만 치거나 혹은 굉장히 공을 똑바로 치려고만 굉장히 애를 씁니다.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런데 계속 그렇게만 연습하다 보면 실력이 늘지 않아요. 항상 그 자리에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공의 구질을 좀 탄도를 좀 조절하는 연습, 혹은 구질 왼쪽 오른쪽 좀 돌아다니는 그런 공들을 좀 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의 스윙이 훨씬 더 정리가 빨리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기량 향상에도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본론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공을 띄우거나 낮출 때 설명 긴 거 필요 없잖아요. 말 <laughs> 쓸데없이 많은 거 말고 딱 필요한 얘기만. 자, 공을 낮게 쳐야 되는 경우, 맞바람이 분다거나 앞에 장애물이 있어 낮게 쳐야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그걸 연습장에서 우리가 연습을 하지 않고 코스에 나가서 쓰려고 그러면 100% 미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띄우는 샷도 마찬가지고요. 미리 좀 연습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 골프 실력 그리고 스윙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어요. 자, 굴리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공을 굴린다. 낮게 칠 때는 정상적인 볼의 위치보다 공의 위치를 이렇게 오른발 쪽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양발의 체중은 왼발의 60%, 오른발의 40%, 왼발의 무게중심을 조금 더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중심을 이렇게 옮기지 말고 왼발의 중심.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임팩트가 되고 팔로우가 나가면서 클럽 헤드가 손을 앞지르는 게 아니고 손이 계속 앞서 나가야 됩니다. 자, 왼손을 제가 놓고 오른손으로만 딱 보여드리면요. 치고 나서 그립 엔드, 그립 끝과 오른쪽 팔뚝의 이 간격이 계속 이렇게 유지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클럽 페이스 로프트를 최대한 세워서 공을 낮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역전해버리면 안 돼요. 이러면 공이 떠버립니다. 낮게 쳐야 될 때는 공의 위치를 정상적인 위치보다 오른쪽에 두고 왼발의 체중을 조금 더 두세요. 6대 4 정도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치고 나서 그립 끝과 오른쪽 팔뚝의 간격을 유지하는 겁니다. 왼손도 이렇게 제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 로프트가 낮아져서 공을 낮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화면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낮게 한번 쳐볼게요. 자, 일단 정상적인 탄도는 화면에 하얀 선이 보일 텐데, 자, 요게 정상적인 탄도 라고 한다면 공을 낮게 쳐야 될 때는 공의 위치를 오른발 쪽에 두고 중심을 왼발, 중심은 조금 더 왼발에 두고 치고 나서 팔뚝과 그립 엔드 간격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헤드가 손을 앞지르지 않고 손이 계속 앞서 나갈 수 있도록. 자, 이 상태에서 낮게 한번 쳐볼게요. 굉장히 낮게 가죠? 물론 낮게 가기 때문에 캐리거리가 줄어들면서 정상적인 비거리가 나오진 않을 겁니다. 7번으로 예를 들어서 150을 친다 그러면 이렇게 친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낮게 치면 캐리거리는 한 140 혹은 135 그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낮게 쳐야 될 때는 조금 더 여유 있는 클럽을 드는 것도 좋습니다. 캐리거리가 충분하지 거리는 다 나가진 않겠지만 앞에 장애물을 피하거나 맞바람이 불 때 이렇게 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굉장히 낮게 나가죠. 자, 낮게 가는 것을 이렇게 연습을 했으면 높이 띄우는 것도 한번 연습을 해야 됩니다. 높이 띄울 때는 어떻게 해요? 정상적인 위치보다 공의 위치를 조금 더 왼발 쪽으로 갖다 둡니다. 양발의 무게중심은 똑같이 5대5. 백스윙을 들어갔다가 높이 치기 위해선 아까 낮게 칠 때랑 반대로 치고 나서 클럽이 바로 이렇게 릴리즈가 되어 줘야 됩니다. 완전히 오른쪽 팔뚝과 클럽이 이렇게 L자가 만들어질 수 있게. 아까는 낮게 갈 땐 이렇게 갔었죠? 네, 완전 반대로 풀로 릴리즈를 해주면서 이렇게 그립 엔드를 보내줘야 됩니다. 이렇게 꺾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야지 클럽 페이스 로프트가 증가하면서 공을 높이 띄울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또 한 가지 포인트, 낮게 칠 때는 중심이 왼발에 있었으니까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어택 앵글이 가파라져서 낮게 공을 칠 수 있었던 거지만, 띄울 때는 클럽 헤드가 공에 접근하는 어택 앵글이 굉장히 완만하게 완만하게 들어와서 이렇게 릴리즈를 해줘야 됩니다. 풀어줘야 됩니다. 낮게 칠 때는 중심이 왼쪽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오는 거고, 띄울 때는 클럽 헤드가 뒤쪽에서 굉장히 완만하게 들어와야지 공을 높이 띄울 수가 있어요. 아까 낮게 칠 때는 오른손으로 툭툭 치면서 그립 엔드랑 팔뚝의 간격이 생길 수 있게 이미지를 그리면서 연습을 하는 거고, 띄울 때는 오른팔을 싹 이렇게 풀면서 클럽 로프트를 최대한 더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게 되면, 오른팔로 한 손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 동작을 익힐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이번에는 낮게 쳤죠? 요거를 좀 띄워볼게요. 공의 위치를 왼발 쪽에 두고 양발의 무게중심은 5대5 완만하게 접근해서 바로 폴로 낚아채준다. 오, 높이 뜨는 거 보이죠? 정상적인 탄도보다도 훨씬 더 높이 칠 수가 있습니다. 높이 칠 때는 뒷바람이 분다거나 아니면 그린을 좀 바로 세워줘야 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좀 탄도 높은 샷이 필요한 거겠죠. 자, 공의 위치를 왼발, 양발 5대5, 헤드가 공이 접근한 각은 최대한 완만하게. 이렇게 낮게 치거나 높게 치는 연습을 꾸준히 연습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도 훨씬 더 향상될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까지 프로골퍼 박대성입니다. 빨리 이거 레슨 타이틀 이름 정해야 되는데.